이번 고민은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는데 사이드 프로젝트가 진행이 안 돼요. 이런 고민이에요. 요즘 개발자분들 중에 회사 일 말고 사이드 프로젝트로 추가적으로 더 실력을 올리거나 아니면 투잡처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여러 명 사람들도 모으고 아이디어도 정하고 기획회의도 해서 뭔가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진도가 안 나간다. 그런 고민들을 엄청 많이 하세요. 여기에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거든요. 일단 팀원 문제가 있어요. 보통 혼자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는 경우가 아니면 각자 맡은 바가 있겠죠. 맡은 바 파트를 정해서 수행을 할 건데 한 사람이 너무 느려서 그 사람이 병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면 과감하게 그 사람을 교체하셔야 돼요. 괜히 친목도모로 했다가 그 사람 내쫓지도 못하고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주고 그 다음에 도움도 준 다음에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 교체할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이 필요해요. 그러지 않으면 진행이 안 됩니다. 또한 시간 관리의 문제도 있는데요. 사이드 프로젝트가 아무래도 강제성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엄청나게 늘어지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회사처럼 운영을 하시는 게 좋아요. 회사의 일이 딱딱딱딱 진행되는 이유는 강제성도 있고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근데 사이드 프로젝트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흐지부지 되고 늘어지고 그러는 겁니다. 특히 혼자서 사이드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은 스스로한테 이거를 부여를 하세요. 이번 주에 이 기능까지 구현을 안 하면 야근